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TV입니다. 오늘은 소중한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영덕 영해에서 제공된 고령자 복지주택인데요. 어르신들의 거주지와 무관하게 전국에서 신청 가능한 곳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필요하신 어르신들이 꼭 신청하셔서 당첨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영덕 영해 고령자 복지 추가 모집입니다. 이번이 세 번째 모집입니다. 위치는 영덕군 영해면 성내리산 41-5번지고요. 총 124세대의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경상북도 영덕군은 동해에 가까이 있습니다. 남쪽에 포항, 북쪽에 울진이 있고요. 서쪽으로는 청송과 안동입니다. 서울은 이곳에 있습니다. 영덕군에서 영해면은 동에서 서로 길게 위치하고 있고요. 동쪽으로는 동해안과 붙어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영양군, 서쪽으로는 청송군과 안동시가 있고요. 청송과는 주왕산 국립공원을 사이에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시면 영해면에서 고령자 복지주택은 동해안 쪽으로 좀 더 붙어있는 이곳에 있고요. 북쪽에는 칠보산이 있고 남쪽에는 주왕산이 있습니다. 강구항은 이곳에 있고요. 가까이에 대진 해수욕장과 고래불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이곳이 영해면 시내입니다. 버스 터미널과 함께 시장도 있고요. 영덕 영해 휴게소 바로 옆 건물입니다. 옆에는 영덕 무형문화재 전수관이 있고요. 남쪽으로는 가까이에 영덕 아산병원이 있습니다. 조감도 모습이고요. 이렇게 4층 건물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101동, 102동, 103동이고요. 103동 지하 1층과 지상 1층에 노인복지관이 만들어집니다. 단지 배치도 모습이고요. 이곳이 101동, 102동, 103동이고요. 이곳 제일 앞에 있는 103동 지하 1층과 지상 1층 두 개 층으로 노인복지관이 지어집니다. 101동 4층, 102동 4층, 103동 지하 1층과 1층에 노인복지관이 지어지고요. 2층과 3층, 4층에 어르신들의 주택이 지어지게 됩니다. 노인복지관 지하 1층에는 보시는 것처럼 건강증진실, 노래교실, 간호사실, 물리치료실, 세탁실, 오락실 이렇게 있습니다. 1층에는 무대 강당도 있고요. 복지관 사무실과 함께 프로그램실이 있고 식당이 있습니다. 이곳에 주방이 있고요. 어르신들이 사시게 될 주택의 모습입니다. 원룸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거실과 침실, 주방, 식당, 욕실, 혼자서 사시기에 편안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설계를 해서 지어지고 있습니다. 24제곱미터형으로 총 124세대인데요.
이번에 모집하는 세대는 비어있는 37호, 그래서 당첨자가 37세대가 되고요. 그에 예비자로 20세대를 추가로 함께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을 보시면 일반 어르신들은 나군에 해당되시는데 보증금을 최대로 해서 월세를 낮추는 게 좋거든요. 그럴 경우에 임대 보증금은 1674만원 정도에 월 임대료는 33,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을 보시면 2월 16일부터 23일까지 일주일 동안 우편 접수를 하게 되는데요. 어르신들께서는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현장 접수는 2월 16일부터 17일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현장 접수하는 곳은 이 아파트 주민공동시설입니다. 영덕 영해 공동실버주택 내 주민공동시설에서 현장 접수를 하게 되고요. 우편 접수하는 곳은 대구 달서구 상화로 LH 임대공급 운영부 영덕 영해 담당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만 65세 이상이셔야 하고요. 무주택이셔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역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주지에 상관없이 전국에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신청 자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만 65세 이상 되셔야 하고요. 1순위, 2순위, 3순위가 있는데 1순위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대상자시고요. 2순위는 국가유공자나 보훈 대상자 등입니다. 3순위가 일반 어르신들에 해당됩니다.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50% 이하이신 분들입니다. 1인인 경우에는 20% 추가해서 70%에 해당되는 소득 이하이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금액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득 기준을 보시면 1인 가구로 봤을 때는 209만 원 이하입니다. 70%에 해당되고요. 자산 기준을 보시면 총 자산은 2억 1,500만 원 이하셔야 하고요. 그중 자동차는 3,496만 원 이하셔야 합니다. 입주자 선정 방법은 첫 번째는 배점을 합산하고요. 배점이 같은 경우에는 영덕군에 오래 거주하신 분이 선정됩니다. 전입일자가 같은 경우에는 추첨해서 선정하게 됩니다. 배점표를 보시면 첫 번째 장기 요양 등급으로 요양 등급을 받으신 어르신들이 배점이 높고요. 두 번째는 단독 세대주이신 경우에 3점으로 배려를 합니다. 연령이 75세 이상이신 경우 가장 높은 3점을 받고요. 영덕군에 오래 거주하신 분, 5년 이상 거주하신 분이 최고 배점 3점을 받게 됩니다. 네 번째로 사회 취약계층인 경우에는 1점을 추가로 배점을 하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영상의 모든 내용을 다 담을 수가 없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공고문을 보시고도 이해가 잘 안 되는 분들은 관할 사무소 위치와 연락처를 남겨놓겠습니다.
이곳 영덕 영해 공공실버주택은 세 번째 공고입니다. 가장 먼저 공고가 2020년 10월 15일에 했습니다. 이때는 보시는 것처럼 경상북도 영덕군에 주민등록이 등재돼 있으셔야 신청이 가능했고요. 플러스 만 65세 이상 무주택, 이게 첫 번째 모집의 조건이었습니다. 이때 보시는 것처럼 24A 124세대를 모집을 했고요. 두 번째 공고는 2021년 6월 3일입니다. 이때도 경상북도 영덕군에 주민등록이 돼 있으셔야 신청이 가능했고요. 만 65세 이상 무주택이신 분들이 신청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보시면 두 번째 공고에 공가 호수가 63호였습니다. 그러니까 총 124세대를 모집하는데 첫 번째 모집 공고를 통해서 선정을 했는데도 절반이 다 차지 않아서 63세대가 비어 있었던 것이고요. 63세대 플러스 예비자로 130세대를 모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다 차지 않아서 이번에 세 번째 공고를 한 거죠. 보시는 것처럼 세 번째 추가 모집입니다. 1월 28일 공고일이고요. 만 65세 이상 무주택으로 되어 있죠. 보시는 것처럼 경상북도 영덕군 주민등록되어 있으신 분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계신 모든 어르신들이 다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공가가 37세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공고에서 63세대를 모집했는데 그 중에 절반 정도만 모집이 돼서 세 번째로 37세대를 추가로 모집을 하는 것이고요. 예비자로 20세대를 추가해서 모집합니다. 이곳은 2017년도 공공실버주택 2차 선정된 곳입니다. 경상도에서는 경상남도 고성과 함께 경상북도 영덕 이곳이 선정이 되었었고요. 2017년에 선정된 곳이 아까 보신 것처럼 2020년에 최초 모집을 했고요. 2022년 올해 5년 차에 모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빠가 올려드린 연도별로 2019년, 20년, 21년에 선정된 곳들이 아직도 어르신들께 기회가 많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지역별로도 공부를 해보시고 연도별로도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알뜰 실버타운 공공실버주택 고령자 복지주택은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우신 어르신들께는 최고의 노후 주거지입니다. 1, 2층에 노인복지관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식사도 해결하실 수 있고요. 건강관리도 복지관에서 할 수 있습니다. 노후에 활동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좋은 주택에서 편안하고 건강한 여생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연구 결과에 의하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의 경우에 본인이 사시는 지역 일정 부분 이외를 거의 나가지 않고 그 안에서만 생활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집 밖에도 잘 안 나가고 집 안에서만 생활하시는 어르신들도 있습니다. 공빠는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이 어르신들에게 좋은 주거지라고 생각돼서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모집은 거주지 제한이 없습니다. 요즘 추세가 거주지 제한 없이 모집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곳에 사시는 분들께는 배점에서 배려를 하기 때문에 똑같이 지원하면은 무조건 그 지역에 계신 어르신들이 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의 어르신들이 지원을 해도 불공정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전국 어느 곳이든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곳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모집은 보증금이 1674만 원 정도 되고요. 월세는 33,000원입니다. 노후에 정부에서 주는 기초연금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한 곳이 고령자 복지주택 알뜰 실버타운입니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소중한 알뜰 실버타운 경상북도 영덕 영해에서 고령자 복지주택이 모집하고 있어서 공빠TV에서 함께했습니다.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